네, 이번 시간에는 제임스 스튜어트 책의 미적분학 10장의 어려운 문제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두 파트로 나눠서 먼저 첫 번째 파트는 10.3에서 10.5까지 문제 풀어볼게요. 먼저 10.3의 33번 보겠습니다. 이 기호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projection AB는 공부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그림을 한번 먼저 볼게요. Projection AB는 A 벡터가 여기 있고 B 벡터가 여기 있을 때 B 벡터를 A 벡터로 이렇게 정사영을 내렸을 때 이 그림자 벡터잖아요. 그래서 지금 빨간색이 이 projection AB예요. 지금 B 벡터에서 projection AB를 빼면 이 파란색 벡터가 될 건데요. 이 벡터를 우리가 이렇게 기호를 쓰자고 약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실은 정의예요. 그래서 이걸 아마 읽기를 orthogonal AB라고 읽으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벡터와 A 벡터가 수직임을 설명하라 라는 문제인데요. 지금 그림 보면 사실은 이 벡터와 A 벡터가 수직인 것은 바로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건 우리가 그림으로 이 뜻을 이해한 것이고 실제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두 벡터가 수직이라는 것은 inner product를 해서 마지막에 0이 나오면 되거든요. 그래서 orthogonal 대신에 B projection AB를 이렇게 대입해주고 A라는 벡터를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곱해줄 수 있죠. Inner product 성질에 의해서. 그래서 B inner product A고요. 이건 아직 벡터입니다. 그래서 이 벡터 내적 A가 되고요. 이 벡터의 정의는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고 이 부분은 이제 스칼라가 되고 여기가 벡터 A가 있고 벡터 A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 내적을 해보면 이 A의 크기의 제곱이 되니까 이게 서로 없어져요. 그래서 뒤에가 A 내적 B만 남고요. 앞에는 B 내적 A고 inner product는 서로 교환해도 똑같으니까 이 식과 이 식이 같아서 답은 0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을 그림 그리지 않고 이렇게 계산으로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 볼 문제는 10.3의 46번인데요. 이 C라는 벡터가 A와 B가 주어져 있을 때 B에다가 A의 크기를 곱하고 A에다가 B의 크기를 곱해서 더한 벡터라고 정의를 합니다. 이때 이 C라는 벡터가 A와 B 사이의 각을 bisect라 함은 2등분 한다는 얘기거든요. 예를 들어서 A와 B라는 벡터가 이렇게 있을 때 요 각을 2등분 하니까 C는 이렇게 해서 이 방향으로 간다는 것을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세타1을 A와 C의 각이라고 정의하고요. 세타2를 C와 B의 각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같다는 것을 마지막에 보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코사인 세타1은 내적과 관련 있잖아요. 그래서 A 내적 C 그리고 A의 크기 C의 크기로 나눠주는 거죠. 이때 C의 정의가 A의 크기 B 더하기 B의 크기 A니까요. 이걸 이렇게 대입해 줬어요. 그러면 요걸 이렇게 곱해주면 A 크기가 앞에 오고 A 내적 B가 오고요. 요걸 요렇게 곱해주면 B의 크기가 앞에 오고 A 내적 A가 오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A 크기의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 A 크기가 있고 여기도 A 크기 하나가 있고 여기 이제 A 크기 하나가 있으니까 없애버리면 분모는 이제 C의 크기가 남고 분자는 A.B 더하기 여긴 B의 크기, 여기 A 크기가 하나가 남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코사인 세타 2도 비슷하게 계산해 봅니다. C 내적 B 나누기 C의 크기 B의 크기니까요. C 대신에 다시 요걸 대입하고 B를 이쪽으로 곱해주면 A 크기에다가 B 내적 B인데 역시 B의 크기의 제곱으로 바꿀 거고요. 이걸 이쪽으로 곱해주면 B의 크기에 A 내적 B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B의 크기가 하나 있고 여기 B의 크기가 있고 B의 크기가 있어서 이걸 없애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은 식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 1은 코사인 세타 2가 된다고 알 수 있고요. 여기로부터 세타 1과 세타 2는 같다는 것을 결론 내릴 수 있는 이유가 우리가 제일 처음에 각을 정의할 때는 무조건 0과 파이 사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 코사인은 이렇게 decreasing function이 돼서 one to one이 돼요. 그래서 코사인이 같으면 각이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번에 볼 문제는 10.3의 49번과 50번을 같이 보겠습니다. 코시 슈바르츠 inequality라는 게 있는데요. A 내적 B의 절대값을 해보면 A의 크기, B의 크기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 절대값은 이게 스칼라니까 실수의 절대값이고요. 여기에 절대값은 벡터의 절대값이죠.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코시 슈바르츠 inequality라고 하는데요. 증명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A 내적 B를 해보면 A의 크기, B의 크기 곱하기 이 A와 B의 사이각 세타잖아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되고요. 왼쪽에 절대값이기 때문에 양변의 절대값을 이렇게 취해주면 여기에 절대값이 들어가는 것이고 절대값 코사인 세타는 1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이 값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코시 슈바르츠 inequality가 증명이 되었습니다. 50번은 이제 triangle inequality, 삼각부등식이라는 것을 증명할 건데요. 삼각부등식은 A 더하기 B, 이것도 벡터죠. 그래서 벡터의 크기는 A의 크기 더하기 B의 크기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것인데요. A번에서는 이것의 기하학적인 뜻을 해석해 보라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A라는 벡터가 이렇게 있고 B라는 벡터가 이렇게 있으면 A 더하기 B라는 벡터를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A 더하기 B 벡터는 이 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가 되겠고요. A 크기, B의 크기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우리가 아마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것처럼 삼각형을 이루려면 한 변의 길이는 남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작다. 그 사실이 이 벡터에서 triangle inequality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기하학적인 뜻이고요. 구체적으로 이 식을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A 더하기 B의 크기를 계산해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A 더하기 B의 크기는 바로 계산하기가 힘들고 제곱을 하면 같은 벡터를 내적하면 어떤 벡터의 크기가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식을 쓸 수 있는데 내적은 우리가 이게 전부 다 linear하다고 배웠으니까 이렇게 다 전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AA, 그 다음에 AB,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BA, BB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요거는 이제 당연히 A 크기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는 B 크기의 제곱이 되고요.
BA나 AB 요건 이제 두 개 같잖아요. 그래서 2 곱하기 AB라고 쓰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서 49번에서 증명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은 A dot B의 크기가 요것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그냥 A dot B를 해도 요것보다 작거나 같을 겁니다. 이렇게 해보니까 오른쪽이 절대값 A와 절대값 B의 제곱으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양쪽을 제곱을 없애보면 A 더하기 B의 크기보다는 A의 크기 더하기 B의 크기가 더 크거나 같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두 inequality는 이 미적분학 시간에 연습 문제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이 내년에 선형대 수학이나 해석학을 공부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부등식일 겁니다. 네, 이번에 10.4의 43번 보겠습니다. A dot B가 있고 A cross B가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은 A, B를 좌표를 주고 이걸 계산하는 것을 했는데 지금 이 문제는 inner product와 cross product 값을 주고 A와 B 사이의 각을 계산해 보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세타를 A와 B 사이의 각이라고 정의를 하면요. A dot B는 A의 크기 곱하기 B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 뭐 이건 아주 잘 알고 있는 식이죠. 그리고 A cross B는 바로 세타가 나오지는 않지만 이 A cross B 벡터의 크기를 계산하면 A의 크기 곱하기 B의 크기 곱하기 사인 세타인 것을 우리가 공부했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A dot B는 루트 3이라고 문제에서 줬고요. A cross B는 1, 2, 2라고 했기 때문에 A cross B의 크기를 계산해 보면 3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에 3이라고 쓰고 이 두 식으로부터 이 세타 값을 계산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1이니까 이 두 식을 제곱해서 더해 볼게요. 그러면 A의 크기, B의 크기 곱해서 제곱은 여기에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 사라지고요. 오른쪽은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해서 12가 됩니다. 그래서 이건 양수니까요. 답이 2 루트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2 루트 3을 여기에다 다시 대입해서 나눠주면 코사인 세타는 2분의 1, 사인 세타는 2분의 루트 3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식을 만족하는 세타는 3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이번에 볼 문제는 10.4의 44번인데요. 문제를 읽어봤을 때 이게 무슨 뜻인가 처음에 이해하기 좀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어떤 벡터를 찾으라는 건데요. 1, 2, 1에다가 V를 외적했을 때 cross product죠. 3, 1, 마이너스 5가 되는 이 V를 모두 찾아라. 두 번째 문제는 숫자가 거의 비슷하고 부호가 하나 다른데요. 1, 2, 1과 V를 cross product 했을 때 이 벡터가 되는 V가 존재하지 않는 이유를 설명하여라. 이 부호 하나 차이로 이 위의 식을 만족하는 V는 아마 존재하나 봅니다. 근데 밑에 식을 만족하는 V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이건 계산해 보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V를 A, B, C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3, 1, 마이너스 5이고요. 여기는 1, 2, 1이고 여기는 A, B, C이죠. 그래서 이 cross product는 우리가 행렬의 determinant로 계산했었어요. 그래서 I, J, K 하고 1, 2, 1, A, B, C 이렇게 놓고 이걸 계산해주면 2c-b, a-c, b-2가 됩니다. 그래서 각각 성분별로 비교해보면 2c-b는 3, a-c는 1, b-2a는 마이너스 5가 돼서 미지수도 3개, 방정식도 3개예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는 좀 조심히 다뤄야 되는데요. 1번, 2번에서 C를 한번 소거해 볼게요. 그래서 1번에다가 2번을 2배 한 것을 더해주면요. C는 사라지고 2a-b는 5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해주는 것이 3번 식이다라는 걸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1번, 2번, 3번은 서로 관련이 있는 식이라서 이 중에 하나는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1번, 2번으로부터 3번을 얻었기 때문에 3번은 한번 빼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C는 일단 a-1인 것을 계산할 수 있고요. 그 다음 1번식에서 b는 2c-3이라서 c 대신 a-1을 여기다 대입하면 2a-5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식은 아까 우리가 버린 식으로부터 바로 이렇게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사실 이 세 개 중에서 하나는 버릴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c는 a-1, b는 2a-5 이렇게 하면 1번, 2번, 3번 관계식을 모두 다 만족합니다. 그래서 v는 a, b 대신에 2a-5, c 대신에 a-1, 즉 이 벡터가 이 식을 만족하는데요. 이때 a는 임의의 실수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걸 만족하는 v는 무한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형태는 이런 형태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제 B번은 비슷한 방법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런 세 개의 방정식이 나오는데 이번엔 3, 1, 5가 돼요. 그래서 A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이 식을 계산해보면 2a-b는 5가 되는데요. 이건 3번과 서로 모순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식을 만족하는 ABC는 없기 때문에 이 식을 만족하는 V는 없습니다. 네, 이건 아마 여러분들이 내년에 선형대 수학 시간에 이런 1차 연립 방정식과 행렬의 서로 관계를 공부를 할 때 이러한 내용을 많이 배울 겁니다. 네, 이번에 볼 문제는 10.4의 45번입니다. P는 직선 L에 있지 않은 점이다. 그래서 직선 L이 이렇게 있고 P는 이 직선 밖에 한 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직선은 Q와 R을 지난다고 해서 이렇게 Q와 R을 썼습니다. 이때 P에서 직선 L까지의 거리, 이건 이제 보통 수직 거리죠. 요 거리를 계산하고 싶은데 이 거리는 A 곱하기 B의 크기 나누기 A의 크기이다. 이때 A는 QR 벡터입니다. 그래서 Q에서 R로 가는 벡터를 A 벡터라고 하고 B 벡터는 QP 벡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계산하기 위해서 당연히 이렇게 수선을 내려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걸 수직으로 내릴 때 요 만나는 점을 S라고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 각을 세타라고 쓸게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이 길이거든요. 그럼 이 길이는 PS 벡터의 크기인데요. QP 벡터 요 삼각형의 빗변이죠. 여기에 사인 세타를 곱하면 되는 거고요. QP 벡터는 우리가 B라고 했으니까 B 벡터의 크기에다가 사인 세타 이 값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쪽 벡터가 A이고 이쪽 벡터가 B니까요. A와 B의 cross product의 크기를 생각해 보면 A의 크기 곱하기 B의 크기 곱하기 사이각 사인 세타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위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인데 B의 크기 사인 세타가 여기 보이죠? 그래서 이걸 이쪽으로 넘기면 A cross B의 크기 나누기 A의 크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D는 이렇게 답을 쓸 수 있겠네요. B번 문제는 PQR의 좌표가 주어져 있을 때 실제로 거리를 계산해 보라는 건데요. 이럴 때 A와 B를 이렇게 계산하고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외적 계산을 determinant를 이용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 공식에다가 대입해서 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 볼 문제는 두 개의 평행한 평면이 있어요. 지금 그림과 같이 이렇게 평행한 평면이 있는데 이 두 평면 사이의 거리를 계산해보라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강의 시간에 이 평면 밖에 한 점에서 이 거리를 계산하는 공식은 만들었거든요. 다른 평면에서 점을 하나 찍어서 이렇게 수직 거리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평면을 끝에 D2로 끝나는 평면이고 이 평면은 D1으로 끝나는 평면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위에 한 점 x0, y0, z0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계산해 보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분의 이렇게 쭉 대입하고 지금 여기에 대입을 하니까 D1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점이 이 평면의 방정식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 x0, y0, z0를 대입하면 이 값이라는 것이 바로 마이너스 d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d2를 대입하면 우리가 원하는 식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볼 문제는 10.5의 55번인데요. 우리가 앞서 했던 두 평면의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과 관련 있는 문제입니다. 두 라인의 방정식이 x는 y는 g, 그리고 하나는 1분의 x 더하기 1은 2분의 y는 3분의 g예요. 먼저 이 두 라인이 skew line이 된다. 서로 꼬인 위치인 것을 설명해 보라는 것입니다. 꼬인 위치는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은 거잖아요. 근데 일단 두 개의 방향 벡터가 다르기 때문에 평행하지 않는 것은 자명한 것이고요. 이제 만나지 않는다는 것을 설명하면 되는데요. 그 계산을 위해서 오른쪽은 T, 오른쪽은 S 이렇게 놓고 방정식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x, y, z는 t, t, t이고 여기는 x, y, z는 s-1, 2y, 3s가 됩니다. 그래서 교점이 만약 있다면 이걸 만족하는 t와 s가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t, t, t 여기 같으니까 결국 이 좌표, 이 좌표, 이 좌표가 모두 같아야 돼요. 두 번째 등식에서 s는 0이 되는데 여기다 대입하면 만족하지 않죠. 그래서 모순이 돼서 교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parallel도 아니고 만나지도 않으니까 이 두 라인은 꼬인 관계이다, skew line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꼬인 관계라면 그 두 선 사이의 거리를 계산해보라 라는 문제거든요. 그런데 이제 skew line에 대해서는 직관적으로 이런 이제 수선을 우리가 찾아서 이 점의 좌표, 이 점의 좌표를 찾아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계산을 하면 되겠는데요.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서 공부했던 53번 그림에 잠깐 공부를 해볼게요. skew line이면 아까 이렇게 꼬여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꼬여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각각 꼬인 그 라인을 포함하는 두 개의 평행한 평면을 찾아보면 이 공식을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평면에 normal 벡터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요. 밑에도 normal 벡터는 같죠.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 라인에 대해서 우리가 direction 벡터, 이 라인에 대해서도 direction 벡터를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것과도 수직이고 이것과도 수직이기 때문에 이 벡터와 이 벡터를 cross product 하면 이 벡터 방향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 직선 LJ를 포함하는 PJ를 찾고 싶은데요. 이 P1과 P2는 서로 평행한 평면으로서 우리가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P1과 P2의 normal 벡터 요 n이라는 것은 V1과 V2를 cross product를 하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1, 1, 1과 1, 2, 3을 cross product, 요거 이제 계산하면 되죠. 1, 2, 1이라는 것을 우리가 얻었습니다. 그러면 이 위에 아무 점이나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어요. A1은 뭐 여기에 0, 0, 0 그리고 A2는 마이너스 1, 0, 0 그렇게 하면 각각 점을 찾았고요. 이 점은 사실은 A1이 여기 있는 점이고 A2는 여기 있는 점이잖아요. 그래서 A1이 이 라인에 있으니까 사실 이 plane에도 있고 A2는 이 라인에 있으니까 이 plane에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실을 이용해 보면 지금 normal 벡터가 1, 마이너스 2, 1이고요. 여기도 1, 마이너스 2, 1이고요. 그 다음에 0, 0, 0 그리고 여긴 지난 점이 마이너스 1, 0, 0이니까요. 각각 계산해 보면 식이 이렇게 두 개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우리가 앞서 했던 10.5.53에 의해서 공식을 적용해 보면 끝에가 지금 0, 1이니까요. 0에서 1 빼고 루트 1 더하기 4 더하기 1 해서 답은 루트 6분의 1인 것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55번에 있는 skew line의 그 거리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앞에 53번 parallel plane의 거리 공식을 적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로써 10.3에서 10.5까지 일단 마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두 섹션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